준석아, 거기에서 내려와. 사고였다는 거 알아. 선호가 얘기해줬어. 사고였다고. 내려와, 준석아.
다 끝났어요.
아니야, 준석아. 아저씨가 했던 말 기억해? 누구나 잘못을 하고 실수를 하지만 그 다음이 중요하다고 했던 말. 준석이가 어떻게 이겨내고 어떻게 살아가는지 아저씨한테 보여줘야지. 그래야 아저씨가 널 용서하지. 너 선우한테 사과도 안 했잖아. 여기서 포기하면 선우도 너 용서 안 할 거야.
죄송해요.
일어나자. 집에 가야지.
모르겠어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, 아저씨.